기록적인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열대야 속에 정전되는 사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최대 전력 수요를 기록하자 정부는 기업의 전력 사용을 줄여달라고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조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아파트 전체에 불빛을 찾을 수 없습니다. 밤에도 기온 삼십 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무더위에 전력 공급이 끊겼습니다. 아파트 밖으로 나온 주민들은 연신 부채질을 해보지만 땀은 멈추지 않고 촛불로 어둠을 잠시 물리친 집안에서는 멈춰버린 냉장고 속 음식이 걱정입니다.
글쎄요, 뭐 이게 한 시간 조금 더 됐으니까 냉장고는 그래도 글쎄요, 한 시간 정도 됐으니까 아직은 괜찮을지 몰라도 이게 더 길어지면 지금 한 시간 조금 더 됐거든요.
전국적으로 올해 전력 수요 최고치를 기록한 날 아파트와 연결된 땅속 전선이 견디지 못하고 타버렸습니다.
폭염에 따른 냉방부하 급증으로 고객 소유 인입 케이블이 소손되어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이날 전력 수요는 구천칠십만 킬로와트를 기록해 지난 이월 육일 올해 최고였던 팔천팔백만 킬로와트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여유 전력인 전력 예비율은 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해 이 년 만에 처음으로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재난 수준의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최대 전력 수요는 또 경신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는 본격적인 휴가철과 생산 현장의 상황에 맞춰 기업의 전력 수요를 줄여달라고 요청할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와이티엔 조용성입니다.